김포 그 장기동에 우리 동네 교회라고 있어요. 거기서 왔습니다.
저 거기 다 저 친구 그 집이 다 거기 있어요.
알아요? 아, 그렇구나. 아, 반가워요. <laughs> 아, 여기도 동네 사람 만나네. 사실 저는 집은 여기 서대문구예요. 이제 김포로 개척하신 목사님 따라서 그곳에 가게 됐고요. 여기 그 제가 선교부 부서장을 맡고 있어요. 거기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개척교회라서 선교부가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교회가 크지 않으니까 선교할 일이 별로 해외 선교나 이런 거 후원하고 하는 것도 많지 않고 그랬을 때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서부터 내년에 어떻게 방향을 잡을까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연히 어린이 전도 클럽 이거는 알고 있었어요. 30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마음에 항상 그 불씨가 어린이 전도 이거에 이제 항상 불씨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모하고 있었는데 우리 또 권사님 한 분하고 얘기하면서 내가 이러는 고민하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권사님이 우리 교회에 간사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뭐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만난 거예요. 연락을 곧바로 그날로 해줬어요. 그래서 그러지 않아도 어린이 전도 협회 그 저기 홍보부를 봤어요. 근데 인천 미추홀이라 그래서 나는 갈 수 없어. 항상 그런 식으로 30년을 미뤄왔습니다. 어린이 전도 이 사역에 대해서 헌신하고 싶어도 그렇게 미뤄왔는데 또다시 미추홀에서 전 못 갑니다. 하나님. 저 어떻게 해요? 이러는데 바로 하나님이 나라는 사람 알기 때문에 연결해 줬어요. 그래서 곧바로 그날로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등록을 하게 됐어요. 무조건 내년 1월은 작년이죠. 작년에 내년 1월은 나는 무조건 어린이 전도 여기 와서 교육받고 뭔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에 순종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그래서 성령님이 인도하셔서 왔어요.
아멘.
그 왔는데 제가 이게 어린이 전도 이거 협회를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일을 하는 건지 몰랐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 불씨로만 있던 그 사역에 대한 어떤 그 소망 그거에 대해서 여기 오면서 첫날부터 눈물이 나왔어요. 30년을 지나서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나를 세워줬다. 그 은혜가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그래서 눈물이 나왔고요. 또 말씀하신 목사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다시 말씀했을 때 30년 전에 내가 받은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갈망과 그 비전과 그 소망을 다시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서 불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눈물밖에 안 나왔어요. 하나님, 이제 제가 여기 왔습니다. 이제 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이제 너무 나이가 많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부서장이라는 그 리더 역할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좌절하고 있을 때 주님이 그래도 이 자리에 세워진 것을 했을 때 너무 감사해서 사실 많이 울었어요. 어제도 울었습니다. 너의 죄를 항상 그 죄책감이 있었어요. 하나님, 내가 어린이 전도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30년 전에 하나님 앞에 교회 옥상에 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나를 꼭 사용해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간구했어요. 서원했어요. 근데 사람이 먹고 사는 게 내 앞에 있고 또 이런 모든 일들이 두려웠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를 계속 염려의심처럼 가시밭처럼 나를 만들어 놓고 지금까지 있다가 오늘 어쩔 수 없는 그 리더 자리에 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그 복음에 대한 핵심, 엑기스를 듣는데 내 마음이 감격하고 가슴이 뛰고 너무 떨렸어요. 다시 나를, 내 영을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네가 여지껏 먹고 살기 위해서 그 간음한 여자가 왜 간음을 하고 이렇게 잡혀왔습니까? 그 여자가 뭐 간음이 좋아서 그런 것이지 아니면 정말 먹고 살기 위해서, 그때 당시 여자들은 먹고 살기 힘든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 간음한 여자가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이 됐을 때, 그렇지만 간음했다는 이유로 이렇게 예수님한테 끌려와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 예수님은 그 여인의 마음을 아시고 네가 세상 때문에, 세상에 먹고 네 자식 때문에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러든가, 그렇다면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이 말씀이 저한테 30년의 그 세월을 돌아가면서 이제 와서 하나님께 불러주신 거예요. 내가 세상으로 갔던 그 마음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왔을 때 그 죄책감에서 이 자리에 섰지만 고개를 숙일 수 없는, 둘 수 없는 이 자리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죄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그 말씀이 저한테 갑자기 확 들어오면서, 그리고 하나님, 내가 내 믿음으로 너 구원받았다라고 바디매오한테 말한 것처럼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그 말이 나한테도 구원에 다시 한번 감격의 말로 다시 한번 구원의 감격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 그래요. 나는 구원받았잖아요. 근데 나는 항상 하나님한테 죄인처럼 서 있었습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 죄인처럼 서 있지 않고 이 일을 위해서 다시 한번 나를 세워주세요.
아멘.
그래서 오늘 학교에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는 스스로 굳세게 일어서라. 은과 금도 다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저에게 언약의 말씀과 나의 영을 너한테 부어주겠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이 갑자기 저에게 너무 은혜가 되면서 아침에도 묵상 말씀을 이렇게 적으면서 하나님, 저 지금 가장 낮아지고 가장 겸손한 자세로 서 있을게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주실 걸 믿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공원에서 아이들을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정말 기뻤습니다.
아멘. 아멘.
정말 기뻤고 정말 갱년기를 겪고 있는 <laughs> 아침에 오면서 갱년기를 겪으면서 잠을 못 자? 참, 바보 같은 잠을 못 잔다 고민하지 말고 전도를 해요. 어젯밤에 9시에 들어눕자마자 아침에 일어났는데 6시에 일어났어요. 3일 동안 너무 피곤했어요. 그래가지고 갱년기를 잠을 못 자? 전도를 안 해서 그래. 그게 내 안에 딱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아멘. 아멘. 아멘.
또 하나는 아, 네가 아직 은혜가 없어. 요즘에 은혜가 없어? 전도를 안 해서 그래. 생명이 살아나는 걸 볼 때 네가 기쁘지 왜 은혜가 없어.
아멘.
그런 말씀을 이제
아멘.
기도가 연속.
말씀이 오면서 기쁘게 왔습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과 함께 우리는 그냥 제가 이 말을 선포하는 거는 내가 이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는 것을 이게 증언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laughs> 약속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아멘.
<laughs>